자취생 필수 요리 떡볶이.
Oh yeah! 그치만 너무 어렵습니다.
그렇지 않아. 아침 햇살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.
아침 햇살이요?
이 음료수를 말하는 거야.
안 먹어봤습니다.
그냥 부어요.
네, 선배. 콸콸.
그리고 고추장 풀어요.
매우면 어떡하죠?
내가 호호 불어줄게.
부끄럽습니다.
집중해요. 지금 요리 중이잖아.
요리 중이구나.
재빨리 어묵을 썰어요.
어묵을 썬다.
어묵 넣고 떡 넣고 졸이면 끝이.
어묵 넣고 떡 넣고. 에?
그냥 이거 다 넣고 졸여요.
아, 선배, 제가 떡볶이를 만들었어요.
진짜 끝이야. 잘했어.
잘했어.
우쭐하지 말아요.
네, 선배.
우유를 가져와요.
우유.
고추장, 카레가루, 간장 넣고.
후춧가루.
그거 넣으면 안 돼.
왜 안 돼요?
레시피는 법이니까.
레시피는 법이구나.
좋았어. 색깔 좀 봐봐요.
설마 로제예요?
아직은 아니야. 빨리 투게더를 꺼내요.
이건 제가 아끼는 겁니다.
지금은 아낄 때가 아니야.
아끼지 않는다.
괜찮겠어?
네, 선배.
내가 한 통 더 사줄게.
네, 선배.
재빨리 소세지 꺼내요.
소세지까지?
떡볶이 안 먹을 거예요?
먹습니다.
소세지 칼집.
갈집. 아!
손 자르지 말고.
안 자릅니다.
이제 떡 넣고 소세지 넣고 졸여.
이럴 수가. 로제 맛이 나요.
맛있게 먹어요.
사랑합니다, 선배님.
고백은 넣어둬.
네, 왜요?
아, 어떡하지?